그동안 보수 정당에서 내지는 보수 언론에서 의구심을 가졌던 북미 대화가 정상회담이 확정이 거의 된 것 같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얘기했죠. 5월 말이나 6월 초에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과 만나기로 했고, 북한도 또 조선중앙TV를 통해서 조선중앙방송을 통해서 미국과의 만남을 사실상 전했습니다. 자, 5월 말이나 6월 초, 그리고 이번 4월 27일에는 먼저 남북 정상회담이 시작되죠. 자, 한반도에 드디어 전쟁 걱정 없는 그런 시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슈브리핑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그동안 낮은 지지율로 인해서 서울시장 후보를 내지 못했던 자유한국당이요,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를 서울시장 후보로 냈습니다. 김 지사는 출마의 변을 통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마지막 봉사를 하고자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일종의 추대식, 요즘 자유한국당은 거의 경선이 없고 추대를 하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서울 세종 후보 추대 결의식에서 지난 10일이죠. 만약 제가 북한에서 태어났다면 수백 번도 더 죽었겠지만 한없이 자애롭고 용서해주는 대한민국 품속에서 죽지 않고 살았다 하면서 이제 출마를 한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 전 지사가요. 그러면서 제게 서울시장에 출마하라는 소리는 오래전부터 있었고, 이 자리에 계신 나경원, 김선동 의원님 같은 서울 의원님들이 나서는 게 맞지만, 전 총선 때 대구에서 낙선한 걸 가지고 다 알 거고 지금도 저보다 더 적합한 분들이 많이 있는 걸 안다. 그래서 피하고 싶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또요. 하지만 분명한 건 서울시장을 못 내는 당이라면 해체해야 한다는 것이라면서 한국당은 북한 김정은의 폭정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을 통일시킬 수 있는 마지막 정당이라고 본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뭐 보수 정당이니까 그럴 수 있고 보수 정당의 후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데요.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되고 함께 일하던 사람들도 구속됐다. 바꿔야 될 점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고쳐야 한다. 하지만 이 나라를 김정은의 핵폭탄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정당은 한국당 외에 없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되고 그 같이 그 잘못한 사람들 조윤선, 뭐 김기춘 뭐 이런 사람들도 구속된 거를 얘기한 겁니다. 깊이 반성하고 고쳐야 한다. 그러면서 느닷없이 이 나라를 김정은의 핵폭탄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정당은 한국당뿐이 없다. 이 앞뒤가 맞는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이렇게 얘기하죠. 이 대한민국은 위기에 빠져 있다. 지금 그 위기는 철진한 공산주의, 사회주의, 좌파의 그릇된 생각에 매달려 있다. 그러면서 노무현 정부 시절 세종시 수도 이전과 관련해 과거 그들이 600년이 넘는 서울을 이전하자고 했을 때 자기는 반대했지만 역부족으로 졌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발의한 헌법 개정안엔 수도를 법률로 정한다고 돼 있다. 국회의원 과반수만 되면 수도로 계속 옮길 수 있는 보따리 대한민국으로 바꾸려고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수도 이전을 반대했습니다. 행정수도를요. 행정수도 이전을. 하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명박 전 대통령 정권부터 세종시 이전을 계속 찬성했고요. 결국 그걸 관철시키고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을 누구보다 반대하고 탄핵을 또 반대했던 사람이 또 세종시 수도 문제에 대해서 또 딴지를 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에 대해서 그 서울시장 출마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지나온 경력과 이분이 과연 서울시장 후보로 맞는 분이신지 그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고요. 정확한 팩트에 근거한 있었던 일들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김 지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울시장 출마 선언에서 제 양심에 선거를 떠나 이런 걸 방치하는 시대의 김문수는 죽은 삶이라고 생각한다. 목숨을 바쳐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의 진정한 번영과 북한에서 억압받고 있는 2400만 북한 동포들의 인간적인 삶을 쟁취하고 태극기로 통일하는 날까지 제 모든 걸 바치겠다고 말했습니다. 뭐 남북통일 하는 거, 거기에 인생을 바친다는 거 좋습니다. 당연히 대한민국 사람들이라면 그러한 생각은 갖고 계셔야죠. 이런 김문수 전 지사의 출마 선언에 대해서 홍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홍준표 대표가요. 1999년도에 같이 정치권에 들어와서 23년째 김 지사와 정치를 쭉 했다. 예전에 제가 쓴 책에서 김 지사님을 영혼이 맑은 남자 김문수라고 평을 한 적이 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런 멘트입니다. 영혼이 맑은 남자 김문수. 그 혼을 유독이 강조했던 대통령도 있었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김문수 전 지사를, 경기도지사를 서울시장 후보로 낸다는 것도 약간 좀 이해가 안 갑니다만, 자유한국당이 그 인물난에 허덕인다고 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더 이해가 안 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김 전 지사를 보면요, 원래 노동운동 출신이었습니다. 노동운동가. 그래서 전두환 정권 당시에 탄압도 많이 받았죠. 이른바 감방도 또 생활도 좀 여러 번 하셨고, 그랬던 분이 정치권에 들어와서 역시 정치권에서도 또 제정구 전 의원과 함께 이재오 의원이죠. 이재오 전 의원과 함께 역시 진보적인 정치활동을 하다가 그러다 자유한국당의 전식인 신한국당으로 옮기면서 이상하게 변신이 시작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경기 부천 소사구에서 15대, 17대, 15대, 16대, 17대까지 3대 연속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지사도요, 두 번을 했습니다. 뭐 보수든 진보든 떠나서 일단 그만큼 당선이 된 것은 능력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지난 2015년 6월 김 전 지사는 느닷없이 대구 수성갑 선거구에 출마하겠다고 공식 선언을 합니다. 당시 김 전 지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22년 전에 정치를 시작한 초심으로 돌아가겠다면서 삼선 국회의원과 재선 경기도지사의 경험, 지식, 인적, 물적 자산과 네트워크를 대구를 위해 쏟아붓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경기도지사 시절 수도권 규제 완화에 앞장섰던 사람이 지방에서 국회의원이 되려는 것이 바람직하냐? 라는 질문에는 경기도지사 때는 경기지역을 위해 일하고 대구에서 당선되면 대구를 위해 일하는 것, 그게 지방자치 아니냐, 이렇게 좀 난해한 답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어쨌거나 2016년 이듬해 2016년 4월에 있었죠. 20대 총선 3개월 앞두고요. 그 당시의 경쟁자였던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후보에게 지지율이 한 계속 10% 20% 정도 뒤지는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거 김문수 전 지사가 얘기한 겁니다. 경기도지사가. 여기 대구 수성갑에 뼈를 묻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대구 12명 국회의원 전원이 만장일치로 수성갑이 매우 어려우니까 구원투수로 당신이 제일 적합하겠다 라는 합의를 해서 당시 김무성 대표와 유승민 원내대표와 협의를 거친 다음에 대구로 내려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특기가 뭐냐면은 경기도지사 선거할 때도 택시기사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과 직접 만나면서 서민들의 그 어려움을 직접 듣겠다. 그래서 상당히 당시에는 신선했죠. 근데 여기 대구에 내려가서 또 택시 체험을 했습니다. 택시기사 체험을요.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요. 이틀 동안 16시간 택시기사를 했다. 근데 대구 택시가 너무 많아 택시를 줄여야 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사납금 19만 2천 원을 냈는데 8만 원이 담긴 급여봉투를 받았으니 최저임금도 못 받았다면서 대구 택시수가 많으니까 줄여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원래 이 사납금 제도는 불법입니다. 택시회사에 바치는 사납금 제도는 불법인데요. 그 제도에 대한 고쳐야 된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이런 방구 없이 택시부터 줄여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거에 대해서 대구 시민들이 또 대구 여론이 아주 비판적으로 흘렀습니다. 결국 대구에 뼈를 묻겠다고 장담했던 것도 무색하게 김 전 지사는 20대 총선에서 낙선하고 합니다. 이 정치인들 한번 낙선을 하면요, 그 다음부터는 참 시간 가는 게 느려진다고 합니다. 자기가 할 일을 찾아야 되고 뭐 이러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후에 이제 당대표 출마도 고려하기도 했는데 당내에서 또 그 계파가 없다 보니까 반발에 부딪혀서 뭐 백의종군을 선언하기도 했고, 그래서 뭘 백의종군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때는 그 자유한국당 내 당시 새누리당이죠. 잠룡, 대권 잠룡으로까지 일컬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해서 최순실 의혹으로 민심이 들끓고 있다. 대통령께서는 독일로 출국한 최순실을 조속히 입국시켜서 국민에게 진실을 밝혀야 한다. 이렇게 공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순실의 딸 정유라의 이화여대 부정입학으로 이대 학생들이 막 들고 일어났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학생들이 울부짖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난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불과 몇 개월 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국회에서 가결되니까 느닷없이 태극기 집회에 나가갖고 황당한 또 얘기들을 합니다. 작년 초에는요, 청계광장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해서 박 전 대통령을 죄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가 하면 이런 사람을 탄핵한 국회를 탄핵해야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에서는요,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대통령 선거 공약대로 문화융성과 스포츠 진흥을 위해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을 설립했다. 그것은 헌법의 기본 이념인 자유민주주의를 뿌리내리기 위한 정당한 통치행위였다라고 편을 들기도 했어요. 또 다른 탄핵 반대 집회에서는 죄 없는 우리 대통령을 어떻게든지 집어넣으려는 특검을 파면해야 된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하죠. 더 황당한 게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논란에 대해서도 자신도 블랙리스트를 만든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당시 주간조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요, 블랙리스트라면 나도 경기도지사 시절에 만들었다. 내가 볼 때 이것은 문제거리가 되지 않는다. 정부의 비판적인 인사들을 분류해 놓은 것 자체를 범죄라고 하는 것은 행정부 문 닫으라는 이야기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겁니다. 블랙리스트가 헌법에 명시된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기초적인 사실을 모르는 그런 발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더 그 누리꾼들하고 유권자들한테 지금까지 뇌리에 남아있는 거는 그 경기도지사 시절에 남양주 소방서에 전화를 걸어서 나 김문수인데 도지사 라고 여러 차례 전화로 밝혔던 아주 갑질의 최고봉 김문순대라는 논란이 있었죠. 당시 119 그 당직자는 나 김문수인데 뭐 이러니까 휴대전화로, 공적인 전화도 아니고, 그러니까 공적인 라인선도 아니고 그 김 전 지사가 자신의 휴대전화로 했던 것을 장난으로 들을 수밖에 없었죠. 그랬더니 이제 알았어 하고 딱 끊은 다음에 뭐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장에게 알리고 김 전 지사가요. 결국 전화를 받은 소방관 2명은 전보조처 되기도 했습니다. 진정한 갑질이죠. 물론 나중에 소방관들은 원직으로 복귀는 됐습니다만 황당한 이 상황에 대해서 작년에 김 전 지사가 한 그 종편 시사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제가 아주 잘한 것으로 본다. 제가 고지식한 사람이 되어서 대충 끊고 치워야 되는데 이걸 바로 잡으려다 보니까 문제가 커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기의 잘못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김 전 지사는요, 대구에 왜 내려갔냐면 대구에서 뼈를 묻겠다는 의지로 대구를 위해서 대구의 정치인으로서 봉사하겠다고 내려간 분입니다. 근데 그런 분이 느닷없이 서울시장 후보로 나섰습니다.
아주 특유의 색깔론까지 얘기하는데 그 색깔론도 60, 70년대 있음직한 그런 색깔론, 아주 철진한 색깔론을 합니다. 대구 집회에서, 작년에 있었던 대구 집회에서는 김정은 기쁨조는 문재인, 박근혜를 석방하라, 문재인은 물러가라. 아니 뭘 한 게 뭐 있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현재까지는 지난 정권들의 뒤치다꺼리에 상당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모습을 보고 많은 국민들이 60, 70%의 국민들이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북중회담, 남북회담 등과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숨통을 열어주는데 적극 앞장서는 까닭은 수상하다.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위해선 김정은의 비위를 맞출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쌓아올린 성공신화가 김일성주의자들의 친북 행보로 허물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자, 변신이 여러 차례 됩니다. 김문수 전 경기지사요. 사회주의였다가요. 노동운동하면서 친김영삼계였다가 다시 친이회창계로 갔다가 또 친이명박이었다가 다시 친박근혜로 참 변신을 여러 차례 하신 분입니다. 그래놓고 지금은 다시 홍준표계로 또 바뀐 것 같습니다. 서울시장 후보로 나서는 분이 철진한 색깔론과 함께 현 정책에 대해서, 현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대안을 갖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지난 정권보다 못하고 있다. 박근혜 전 정권, 이명박 이분들의 잘못은 아무것도 없다 라고 생각하는 이분의 인식을 과연 유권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이명박 누구의 잘못인지 아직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초등학생들도 알만한 그런 생각을 이분은 도대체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건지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자신의 진정한 색깔을 드러내고 자신의 인식, 이념을 다시 한번 정립하셔서 유권자들한테 내세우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뇌물 받으라고 안 했습니다. 누구도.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뇌물 받으라고 하지 않았고요. 누구도 남의 뒷조사하지 하라고 얘기하지도 않았고요. 누구도 엉뚱한 곳에서 돈을 요구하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대통령이기 전에 자신들의 잘못된 판단과 자신들의 욕심으로 현재 구치소죠. 구치소에 갇혀서 재판을 기다리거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잘못되지 않았다면, 그러면 국민들은 바보가 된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거꾸로. 일반 서민들은요, 조그마한 죄를 지어도 바로 쇠고랑 차고 재판을 받고 법의 형기를 채우고 대가를 받습니다. 죄의 대가를 받는데요. 아무리 대통령이었다고 해도 잘못까지 덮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김문수 서울시장 예비후보님, 조금 더 참신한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진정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황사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이슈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